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실 것을 벌써 세 번째 예고하시는 내용이죠. 네, 이 내용은 공관복음서 모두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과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이 이 말을 깨닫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말씀이 제자들에게 감추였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두 번이나 예고하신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다음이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항변을 하다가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꾸짖음을 들었었습니다. 두 번째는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후에 갈릴리를 지나실 때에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몹시 근심하고 두려워했다고 공관복음서에서 공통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세 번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서였습니다. 첫 번째는 갈릴리 북쪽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했고요. 두 번째는 변화산의 영광 후에 갈릴리에서 했고요. 세 번째는 이 예루살렘 도상에서, 이처럼 각기 다른 세 곳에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거듭 십자가와 부활을 예고하셨다는 것은 바로 이 십자가와 부활이 주님에게 가장 큰 사명이었다는 것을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가 몸살이라도 걸려서 아플 때, 특히 대단히 아파서 몸을 가두지 못하고 정말 정신조차 없을 때에 누가 정말 이 고통을 대신 아파 주었으면 하는 이런 생각이 혹시 한 번쯤은 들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이 채찍을 맞으신 이유가 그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주님께서 아프시고 찢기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주님께서 대신 맞으셨습니다. 그분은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특히 저는 최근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신포도주를 축여서 해융에 적셔서 주님께서 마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해융은 천연 스펀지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는 로마 군인들이 이 천연 스펀지인 해융을 소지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뒷일을 보고 나서 그것을 마무리용으로 물을 적셔서 그것을 해결해야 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해융의 신포도주를 적신 것을 군인들이 대준 것을 주님이 마시셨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주님은 정녕 우리의 수치까지 짊어지신 주님이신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저에게 이 내용을 설명해 주신 목사님은 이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에 꽤 오래 시, 오랜 시간 우실 수밖에 없었다고 어, 전했었습니다. 여러분, 실로 주님은 우리의 질고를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베드로가 치유사역에서 실제로 자신이 경험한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성전 미문에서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가 고침을 받았는가? 베드로가 그것을 상고해 볼 때 그것은 주님께서 대신 담당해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장처럼 말입니다. 인간의 모든 질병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떤 인간도 담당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그 모든 인류의 과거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질병과 죄악과 저주와 가난을 담당하셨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과거형을 주목하십시오. 나음을 얻었노라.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질병을 꾸짖고 치유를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이미 예수님께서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셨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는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서 덧붙이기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열매를 얻고자 하십니까? 제가 열매를 얻고 싶습니까? 우리가 열매를 얻고자 한다면 오늘도 기도를 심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서 앞장서셨다고 기록합니다. 누구라도 이 주님의 일행을 보는 자들은 놀랐습니다. 제자들도 두려워했습니다. 결연한 주님의 표정이 보이는 듯합니다. 물러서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가 느껴집니다. 아무 말 없이 굳센 걸음을 옮기시는 모습과 굳게 다무신 입술, 그리고 힘있게 응시하는 눈빛이, 예루살렘을 향한 그 눈빛이 보이는 듯합니다. 가시다가 주님은 열두 제자를 따로 주목하시며 자신의 당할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삼십삼 절 이하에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아멘.
여러분, 그야말로 순수한 예언입니다. 주님이시기에 가능한 예언입니다. 누가 이것을 예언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이 일의 계획을 이미 성육신 하시기 전부터, 저 보좌에 인자로 앉아 계실 때부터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지금 이 순간까지 순종해 오셨던 겁니다. 이제 그 사명을 완수할 순간을 맞아서 결연한 의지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신 겁니다. 여기서 주님은 다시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보통 나라고 내가라고 이렇게 할 텐데 굳이 인자라고 부르신 것은 무엇입니까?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에 나온 인자, 신성으로 보이신 성자 되심을 여기서 말씀하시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그야말로 의도적으로 이 인자라는 말을 사용하신 겁니다. 여러분, 인자는 무슨 뜻입니까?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으셨다는 의미로 쓰신 것이죠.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당연히 사람의 아들입니다. 인간을 보고 뭘, 뭐 하려고 사람의 아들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러나 본질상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몸을 입으셨으니 예수님 자신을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인자가 넘겨짐에 그 인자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자신에 대한 정확한 예언을 미리 하셨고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인자를 죽이는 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보십시오. 악에게 사용되고 있는 저들의 가련한 처리를 보시, 처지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노라 하지만 분별력 없는 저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욕심에 가려졌고 권력에 가려졌고 교만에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란 권력이 주어지면 무엇이나 된 듯 스스로 교만해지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주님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산헤드린 회원들 중에요. 그들은 니고데모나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인물들입니다. 여러분, 선이냐 악이냐, 영생이냐 영벌이냐, 참이냐 거짓이냐, 영원한 상급이냐 영원한 형벌이냐. 여러분, 우리는 이 양단간에 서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이 장 칠 절 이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여러분, 이 말씀처럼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 이것들을 추구하고 그래서 영생과 영광, 존귀와 평강에 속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